안녕하세요. Earth Issue입니다. 오늘은 지구의 기온과 태양 흑점 활동의 관계를 살펴보고 이천이십오 년 현재 우리가 어떤 전환점에 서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태양 흑점은 단순히 태양의 검은 점이 아닙니다. 강한 자기장이 몰려있는 곳이고 주변보다 어둡지만 그 주변은 오히려 훨씬 밝게 빛나기 때문에 흑점이 많아질수록 태양에서 나오는 전체 에너지는 오히려 증가합니다. 태양은 약 십일 년 주기의 리듬을 가지고 있습니다. 흑점수가 많아졌다 줄어드는 사이클이 반복되는 것이죠. 이천이십사 년을 전후로 사이클 이십오는 정점을 찍었고 이천이십오 년 현재는 서서히 하강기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즉 지금은 흑점이 여전히 많지만 점차 줄어들고 있는 시기입니다. 그렇다면 흑점이 줄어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태양에서 지구로 들어오는 에너지가 조금씩 약해지고 지구 기온에도 미세한 냉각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마치 전등의 밝기를 살짝 낮추면 방 안이 서서히 식어가듯이 태양의 리듬이 지구의 온도에도 작은 흔적을 남기는 것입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이런 변화가 큰 파장을 일으킨 적이 있습니다. 십칠 세기 유럽에서 흑점이 거의 사라졌던 마운더 극소기 시기. 유럽 전역은 소빙하기를 맞이했습니다. 강이 얼어붙고 농사가 망가지면서 사회 전체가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물론 오늘날의 기후를 좌우하는 가장 큰 힘은 인간이 배출한 온실가스입니다. 태양 흑점만으로 현재의 급격한 온난화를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태양의 주기가 장기적으로 하강 국면에 접어든다면 지구 기후는 단순히 따뜻해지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냉각의 신호와 복합적으로 얽히면서 새로운 국면을 맞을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흑점 감소가 길게 이어진다면 앞으로 수십 년 안에 지구가 또 다른 소빙하기의 문턱에 들어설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물론 확정된 미래는 아니지만 태양의 리듬이 인간 활동과 맞물리면서 지구 기후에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는 우리가 계속 지켜봐야 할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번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구독 한 번으로 세상이 돌아가는 핵심 지식을 매일 단 삼 분 안에 가장 빠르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눌러두시면 내일 아침이 달라집니다.